부등식 3분의 1x-5가 ax 플러스 2 마이너스 3분의 2x보다 크거나 같다가 1차 부등식이 되도록 이라고 얘기했어. 1차 부등식의 특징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?
차수가 0.
그렇지. 식의 차수가 1차 여야만 하는 거야. 1차 이상 그것도 안 되고 1차 여야만 하는 거잖아. 이해가?
네.
그 말은 상수항은 내가 알 필요 있어 없어?
없어.
상수항은 사실은 내가 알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 3등의 질문이지?
네.
나머지는 알아들을 테니까 얘를 그냥 내 식대로 풀게요. 이거 정리해 봤을 때 지금 무슨 뜻이냐? 뭐랑 식이랑 0이랑 비교해 봤을 때 부등호 어쨌든 들어가고 나서 이 식이 뭐야? 1차만 살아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숫자 따위 난 관심 없다고요. 이해가? 그럼 여기 숫자 나올 수 있음 숫자 관심 없다고. 상관 안 한다고요. 그래서 한쪽으로 다 넘겨. 그러면 3분의 1이지.
네.
X로 다 묶어준다는 얘기야. 그 다음에 이렇게 한쪽 변 0 만들어줘서. 그래 얘 넘어가 봐. AX 넘어가면 어떻게 해? 마이너스 AX죠? 그럼 마이너스 3분의 2x 넘어가면 3분의 2x 이렇게 나오죠? 그 다음 플러스 상수항은 블라 블라 이렇게 나오겠지.
네.
상수항은 난 관심 없고. 그럼 얘가 1차 부등식이 되려면 얘가 뭐가 아니어야 돼? 0이 0이 아니어야지. 얘가 A가 말고 얘가 0이 아니어야지.
아, 아,
X의 계수가 0이 아니어야죠.
네.
얘 계산하면 얼마야? 1이지?
네.
1-a가 0이 아니어야 되는 거니까 a 값은 1이 아니어야 된다. 그래서 a 값은 1이 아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.
음,
이해 가니 안 가니? 이해 갔어요?
네.
그래서 답 몇 번?
4번.
4번. 찬빈아 됐냐?
네.
그 필요 없는 짓은 하지 말자 이거야. 수학을 하고 있는 순간 니들도 수학도가 되고 수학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건 하지 말고 필요한 것만 생각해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만약에 서술형에 이렇게 썼는데 이걸 틀렸다 했다. 그것도 웃긴 거지. 응?
47.
947?
4.